오늘은 해남군 북일면의 마당에서도 멀리 바다가 보이는 바닷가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마당 안에서도 네모 반듯한 텃밭이 넓게 자리 잡고 있는 바닷가 촌집입니다. 총 매매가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주택 집 안에서 있는 대형 티비와 냉장고, 모든 집기도 그냥 드리는 조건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바다와도 가까이 있지만 지적도 경계가 네모 반듯하고 마당 안에 넓은 텃밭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인데요. 언제든지 바다도 갈 수 있고 소소한 작물을 심고 지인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기쁨도 한꺼번에 누릴 수 있는 곳이고요. 이사를 오면 마을 발전 기금을 내면 바닷가 뻘에서 조개와 낙지 모든 것을 낚을 수 있는 기쁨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현관 앞 평상에 앉아서 밤하늘의 별도 바라보고 바닷 바람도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상상이 되는 해남군에 있는 바닷가 촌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삼십사 평이고요. 지적도 모양이 네모 반듯합니다. 주택은 대장은 있으나 등기부 등본이 없는 미등기 건물입니다. 그래서 토지 소유권만 매수인에게 이전이 되고 건물은 이전이 불가한 매물입니다. 하지만 주택은 대장은 있고 미등기 건물이기 때문에 불법 건축물에는 해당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토지 소유의 지상 건물이기에 리모델링도 가능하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지상 건축물을 철거 후 멸실, 말소 등기 후 새로 건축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차량이 마당 안에 진입은 불가합니다. 하지만 사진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컨테이너 박스 길이만큼만 걸어가면 바로 해당 주택 대문입니다. 성인 몇 걸음 만에 주택 내에 진입이 가능하므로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이 마을 내에서 도시가스처럼 엘피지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주택은 엘피지는 신청하지 않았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해당 마을 내에서는 축사가 없고 다른 마을의 외양간 수준의 작은 축사가 덜어 있습니다. 북일면 사무소 면 소재지는 차량 십오 분 내에 도착 가능하고요. 해남군청 읍 소재지는 차량 이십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바닷가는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마당에서도 멀리 바다가 보이는 곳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 정도만 이동하면 바로 해당 주택의 진입로로 가는 길이 보이는데요. 영상에서 보이는 컨테이너 박스 길이만큼만 걸으면 바로 대문입니다. 외부에 주차를 하시고 성인 걸음 몇 걸음이면 바로 해당 바닷가 시골집 대문입니다. 지붕은 강철 지붕으로 개량이 되어 있고 현관 평상 앞에는 사철 조경나무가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조경나무 너머에 멀리 바다가 보이는 곳입니다. 주택 바로 옆에 네모 반듯하고 넓은 텃밭이 마당 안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경작하지 않는 목전 상태입니다. 그리고 텃밭 한켠에 외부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철거 진행 수거하시고 텃밭의 잡풀은 제거하시고 땅을 뒤집어서 만들어서 지금 오일장에 나오는 모종과 씨앗을 뿌려서 봄부터 싹 트고 키우는 재미를 마당 안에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판넬로 확장한 부분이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새로 공사를 하셨습니다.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을 지나면 바로 주방인데요. 주방 안에는 기름 보일러 통도 같이 함께 있습니다. 천장이 낮습니다. 이 점을 양해하시고 현장 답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주방을 지나면 방 세 개가 각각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도 보이고요. 김치 냉장고 집 안에 모든 집기는 새로운 매수인께 그냥 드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문도 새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제가 서서 그대로 보이는 방의 모습이고요. 방 안의 벽지도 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방이고요. 방의 크기는 각각 넓었습니다. 안에 대형 티비와 에어컨 그리고 선풍기도 그대로 드리고요. 방이 넓어서 한 방은 거실로 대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냉장고가 있는 방이고요. 천장에 서까래에 일부 벽지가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도배를 뜯어서 그 안쪽은 확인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상태가 양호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마당 안에 조경나무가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조용히 사실 분은 이 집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방 안에 모든 집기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들어와도 바로 생활이 가능하고요. 지금 봄, 바로 봄이라서 마당 안에 텃밭을 조성만 하면 텃밭도 가꾸면서 낚시도 하고 그렇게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외부 안에 창고 모습입니다. 안에 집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대문 앞에 상수도는 들어와 있고 마을 내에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은 엘피지를 사용하지 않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시고 계셨습니다. 조용히 낚시하면서 텃밭 가꾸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곳에 잠시 머물다 갈 수 있는 세컨 하우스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당 안에 텃밭이 있는 것과 바다가 가까이 있는 것은 시골에서 자급자족적 삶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